스물하나.
뭔데? 이거 이거 이거.
책을 저쪽으로 놓고 좀 해라. 자꾸 화면 가린다.
스물셋, 스물넷, 음, 스물다섯,
어. 스물다섯,
스물여섯, 스물일곱,
이게 이제 저걸 접었거든. 어, 그래서 책을 몇 권이나 썼는가 보는 거야.
스물일곱,
어이구야.
스물여덟,
스물아홉, 아 잠깐만 잠깐만.
제가 무게를 지탱하는 거야, 저기.
스물아홉,
응, 잠깐만 야를 비- 보여줘야지. 쌤 찍고 있으니까. 응. 지금 다리가 안 무너지지?
서른, 이거 안 되겠다.
응, 서른. <laughs> 내가 앉아야 되겠다.
서른 하나,
오,
서른둘, 그렇지 그렇지.
서른둘,
서른, 불안한데. 서른셋.
오.
아직 괜찮은데? 아직 괜찮은데?
약간 저 저희가 그나마.
서른넷,
서른네 건, 서른다섯 건, 아이고야.
어,
신기하지?
서른여섯 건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아, 서른여덟, 오,
응, 서른여덟,
오, 약간 뭔가 딱 방금 무게를.
어, 마흔.
아홉, 사십,
와,
오, 박수 한번 치자, 박수 한번.
마흔하나,
추가, 추가.
오.
어,
자, 여기까지만 하자. 와, 진짜 무게 대단하다, 그죠?
아, 진짜다.
쌤 이거 들어가서 재보는 게.